개인회생을 통해 빠르게 빚독촉에서 벗어나고 빚탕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회생을 해도 빚탕감 받기 힘든 경우가 있으니 미리 숙지해 두셔야겠죠. 어떤 경우일까요? 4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체납 세금이 많은 경우 개인회생을 해도 탕감이 어렵습니다. 세금은 비면책, 우선변제 채권인데요. 개인회생을 진행해도 세금 채무는 면책받지 못하기 때문에 100% 변제해야 하는 비면책 채권이며 다른 채권자에 대한 변제보다 우선해서 변제해줘야 하는 우선변제 채권입니다. 체납 세금이 5천만 원이라고 가정해보죠. 이 5천만 원은 비면책, 우선변제 채권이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해도 모두 갚아야 하며 다른 채권자의 우선해서 갚아야 합니다. 그럼 개인회생 변제기간 36개월 중 처음 18개월 동안 이 5천만 원을 전부 변제하도록 해야 하는데요. 5천만 원을 납부하는 게 부담될 수 있으므로 변제기간을 60개월로 늘리게 되며 또 전반적인 변제율이 올라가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3위는 부동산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개인회생의 대원칙이죠. 바로 청산가치보장의 원칙이 지켜져야 하는데요. 쉽게 말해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는 많이 갚아라는 뜻입니다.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면 청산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변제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억울한 케이스가 있죠. A씨는 서울에 1억 원짜리 빌라를 소유하고 있고 B씨는 서울에서 보증금 1억 원에 전세를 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개인회생을 진행한다면 A씨는 재산 산정에서 억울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해당 부동산에 근저당조차 없는 A씨는 1억이 전부 청산가치에 반영되지만 같은 값이라도 전세보증금 1억인 B씨는 5,500만 원을 뺀 4,500만 원만 청산가치에 반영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개인회생 전 A씨가 집을 팔고 전세나 월세로 이사를 갈 수도 있겠죠. 2위는 편파변제인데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진 빚을 편파적으로 변제해준 경우입니다. 개인회생을 앞두고 예금 계좌에서 돈을 빼서 부모님께 빌린 돈 갚고 자동차를 팔아서 친구에게 빌린 돈 갚아버리면 나머지 채권자들에 대한 형평성에 어긋나버리죠. 아무리 억울하다고 주장해도 소용없습니다. 만일 부모님께 2천만 원, 친구에게 3천만 원을 편파 변제해줬다면 5천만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되어 변제금이 높아지게 됩니다. 개인회생에도 빚탕감 받기 힘든 경우 1위는 무엇일까요? 최근 채무가 많은 경우입니다. 최근에 빌린 돈이 많은 케이스인데 이때 최근의 기준은 최근 1년을 의미합니다. 특히 최근 1년 중 최근 3개월은 법원에서 더욱 꼼꼼히 살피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채무라고 해서 모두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고요. 최근 채무를 어디에 사용했는지를 따지게 됩니다. 개인회생 신청 3개월 전 대출을 받아 큰 돈을 쓴 C씨. 그 사용처가 문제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4번 코인 투자입니다. 코인뿐 아니라 도박, 사치, 낭비를 하느라 최근 진 빚이 많아진 경우는 그만큼 변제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채무자의 사정에 따라 잘 소명한다면 법원에서 변제율을 낮춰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탕감받기 힘든 케이스를 잘 숙지하셔서 개인회생 상담 시 자세한 답변 들어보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